안녕, 친구들. 나는 호기심 많고 유쾌한 재롱둥이 원숭이야. 지금부터 우리의 이야기를 들려줄까 해. 우리는 무엇을 좋아하며 어떻게 살고 있을까? 우리는 똑똑한 동물 중 하나로 우수한 지능과 행동을 할 수 있어. 가끔 너희처럼 뚝딱뚝딱 돌멩이와 같은 도구를 사용하거든. 행동뿐 아니라 눈, 코, 입 위치나 생김새가 사람과 가장 흡사하지. 엄지손가락과 서로 마주보는 네 개의 손가락, 그리고 다섯 개의 발가락까지 너희들과 똑같지? 손바닥에 손금과 지문도 있다? 그래서 열 손가락과 빳빳한 손바닥으로 나뭇가지나 먹이를 잘 잡을 수 있어. 꼬리가 길거나 아주 짧거나 또는 없는 원숭이가 있어. 꼬리가 긴 원숭이들은 꼬리로 균형을 잡아. 팔은 다리보다 긴 편인데 긴 팔로 이쪽 저쪽 나무를 옮겨 다니고 나무에 대롱대롱 매달리곤 하지. 원숭이의 임신기간은 보통 사, 오 개월 정도고 한 번에 한 마리의 새끼를 낳는데 가끔 쌍둥이를 낳기도 해. 삼 주 정도 지나면 나도 엄마 등에 업힐 수 있다. 두 살 때까지 엄마 젖을 먹으며 자라는데 내가 혼자서 안전하게 돌아다닐 수 있을 때까지 보살펴 주시지. 우리는 대부분 무리를 지어 살기 때문에 세력권을 가지고 있어. 힘센 원숭이가 우두머리가 되고 적이 나타나면 싸워서 다른 원숭이들을 보호해주지. 평소에는 조용하고 온순하지만 흥분하면 날카로운 이빨을 보인단다. 우리는 피부가 하얗고 투명해서 피 색깔이 그대로 비쳐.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사과. <laughs> 냠냠냠. 맛있는 거 좋아. 과일, 곤충, 나뭇잎 등 잡식성으로 우린 뭐든 다 잘 먹어.
쪽쪽쪽. 몸에 붙어있는 벌레나 땀을 먹으면서 소금을 얻기도 하는데 서로 털을 다듬어 주면서 친해지기도 해. 털 고르기로 사랑과 우정, 복종 등을 확인할 수 있어. 어때? 내 이야기 잘 들었니? 나는 너랑 놀고 싶은 원숭이야. 나랑 친구해 줄래? 얼른 일로 와봐. 내가 털 다듬어 줄게.